따스한 햇살을 한 몸에 품은 오래된 시골집. 기와장 하나에도 옛 숨결이 느껴지는 이곳엔 시골살이 이십칠 년 차 한 부부의 인생이 고스란히 스며 있습니다. 오늘은 낡은 고택 봄단장하는 날.
이게 금방 상해서 썩어요. 그리고 요 밑에 기둥도 조금씩 조금씩 썩어 들어가잖아요. 그 방지해 주는 거예요.
아, 그 정도로 이 집이 오래됐어요?
애기 아빠 태어날 때 아버님이 태어나는 해 지었대요. 천구백육십팔 년?
실용성이 없어서 헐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집이 이쁘고 또 아버님이 지신 집이라 제가 헐질 않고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남편에겐 숙명과도 같은 집. 한 해 두 해 고택을 손보며 함께 나이 들어갔더니 이제 부부는 집수리 전문가가 다 됐다죠.
너무 이거 잘라갖고 여기 붙이면 되겠네. 나는 자기 거를 해주는 거야.
마음에 들고 안 들고 그, 어,
내가 주는 선물이야 이거.
어, 너무 빡빡해.
내 시간과 관심을 들일수록 운치가 살아나는 이곳.
어, 여보야, Good.
어. 예쁘다.
어, 신혼방 같아요.
아, 이 아저씨가 오늘 하루 종일 신혼방 얘기만 해서.
오늘 내가
아,
아니,
어, 신혼이시군요.
그러면 여기는 그 무, 무슨 방이었던 거예요?
어, 우리 할머니가 쓰던 사랑방이었는데.
심지어 사랑방.
어릴 적 남편이 할머니와 함께 지냈다는 이 방엔 여전히 푸근한 기억들이 남아있는데요.
어,
저기 벽에 홍창선이라고 써 있어요.
어디요?
여기 바깥에.
아, 그래요? 어디요?
애기 초등학교 때 썼을까요?
어디?
여기?
안 발라 진짜.
봐봐요. 홍창선이라고 막 이렇게 홍창선 막 이렇게 쓰다 말았죠? 페인트 칠을 바깥에는 저희가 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발랐거든, 이런 데는.
음.
왜냐면 이런 건 나 되게 정겨워. 좋아요.
<laughs>
옛 시간이 머물러 있는 고즈넉한 풍경. 집 한 채에 손길 안 닿은 곳이 없다 하니 잠시 구경해 볼까요?
아기자기해 보이는데요.
오세요.
와.
여기는 한옥 여섯 칸을 헐어서 만든 손님 맞이방.
이런 건 다 어머님이 쓰신 거, 쓰시던 거.
손때 묻은 세간은 안주인이 얼마나 알뜰한지를 보여주네요.
다른 사람한테 금은보화가 보물인데 저는 그냥 이런 사소한 것이 보물이에요. 너무 좋아요.
함께한 세월만큼 추억도 켜켜이 쌓여있는 고택. 그런데 그중에서도 아내가 가장 즐겨 찾는 공간이 있다는데요. 바로 아내의 취미생활방.
와.
뭐예요? 이 옷들은?
제가 다 염색한 거.
직접이요?
네네네네.
금철 씨 손만 거치면 평범한 천도 작품이 되죠.
막 이렇게 얼음이 얼음 결정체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부서지는 느낌.
어머.
솜씨 좋은 여자와 시골 남자가 만나 고택에 살기까지 두 사람의 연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대학교 동창입니다. 같은 학과고요. 또 같은 동아리 활동도 했습니다. 옛날에 있잖아요. 그 자기 스타일, 아, 내 스타일이다 해서 호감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랬는데 호감을 표시했다가 딱지 맞았어요. <laughs>
우린 동갑이잖아요. 동갑내기 친구들은 또 어려 보이고 그래서 별로 관심 없어서 어, 대시해왔는데 제가 싫다고 그랬어요. <laughs> 아저씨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근데 사람이 진국하고 진실한 건 있어요. 진짜. 어, 무슨 일에 대해서 거짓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그럴까? 하던 차에 편지가 온 거죠. 한번 사귀어볼래? 그래서 사귀어보자. 그래서 사귀게 된 거죠.
역시 타이밍이 따로 있군요.
스물다섯 살에 만나 삼 년간 풋풋한 사랑을 나누고 마침내 신혼의 단꿈을 꾸게 된 두 사람. 그런데
그러니까 아버님이 많이 위독하셨고 일할 분이 없었고 실질적으로 남자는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도와야 될 상황이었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예.
왔더니 <laughs> 시할머니 계셨고 그냥 어머님 계셨고 농사일은 바쁘고 어, 일상의 반복이잖아요. 그냥 농사 짓고 아침에 일어나면 밥하고 새참하고 점심하고 또 점심참 조금 있으면 챙겨야 되고 저녁하고 갑자기 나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두려움이 생기더라고요.
신혼도 잊은 채 어른들 모시랴 아이들 키우랴 그렇게 정신없이 이십칠 년의 세월을 살아냈습니다. 고진감래라 했던가요? 이제는 자식들 다 키워내고 둘만의 달콤한 여유를 찾았죠. 쉴 틈 없이 열심히 살아온 지난날의 보상도 받았죠.
와.
귀향 당시 소규모로 시작한 소 축사에도 벌써 식구가 이백 마리로 늘었습니다.
이야, 엄청나네요.
보고만 있어도 배부르다는 느낌을 이제 알겠답니다.
대가족이에요.
이거 봐봐.
어, 당신 헤어스타일 닮았다.
딱 이렇게. <laughs> 나 닮았어?
내 헤어스타일은
소들이 다 앞머리가 있어요. 다 앞머리가. 우리 소 잘생겼다고.
네.
<laughs>
잘생겼어요. 며칠 전에 송아지 낳았어요. 보실래요?
아, 볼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러면 송아지 보려면 옷을 입고 들어가야 돼요.
옷이요?
네. 작업복?
짜잔! 변신! <laughs>
갓 태어난 송아지들은 세균에 취약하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듯 살뜰히 보살펴야 하는데요.
아이고.
<laughs> 세상에.
논밭 농사며 축사일까지 늘 함께했던 부부. 이런 여유가 찾아올 거라곤 예전엔 꿈도 못 꿨답니다.
진짜 애기네요, 애기 소. 아이고, 송아지.
많이 힘들 때는 네 발로 기어다녔어요. <laughs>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허리 아프고 몸이 아파서
어, 그때는 사료를 이렇게 구름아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서 푸대 뜯어서 다 이렇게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막 이렇게 쏟으며 다니고 싣고 다녀야 되고.
지대, 지대미.
그 옛날 잘 버텨줘서 고맙다고 서로 대견한 마음을 나눕니다. 하루 중 큰 일과를 마치고 아내 금철 씨만의 자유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놀이터는 집 뒷마당, 봄바람 마냥 마음도 가벼운데요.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염색 재료 채취하고 있어요. 애기똥풀이에요. 이렇게 보면 노란 진이 나와요. 이걸 삶아서 하면 노란색이 나와요.
흔한 쑥도 염색 재료로 안성맞춤.
이 쑥이 카키색이 면섬유에 아주 잘 들어요. 그래서 색깔이 은은하고 예뻐요.
시골로 시집와 마음 한편에 늘 우울함이 있었던 금철 씨.
가끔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냥 이 생각 저 생각.
음.
저는 이제 세 명의 자녀를 낳았어요. 근데 이제 애들 엄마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하려고 최선을 다했고, 그 다음에 남편의 부인으로서 하려고 최선도 다했고, 농사일도 아침부터 눈 떠갖고 저녁 잠들 때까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밤에 잘 때마다 내가 없는 거예요. 나, 나. 그러니까 누구한테나 충실하지만 나한테도 나 자신한테도 충실해야 되는 거예요. 게으르지 않고. 난 그거를 찾으려고 진짜 애를 많이 썼어요.
한 번뿐인 인생, 이대로 나를 잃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을 찾고자 여러 자격증을 공부했고 그중 이 천연 염색에서 삶의 의미를 찾았죠.
음.
아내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했던 지난날, 남편도 이렇게나마 아내에게 힘이 돼줍니다.
더운데 꼭 뒤집어요?
그간 놓치고 살아왔던 자연의 빛깔을 온전히 느껴보는 순간.
오, 정말 예쁘죠? 오, 이야.
곱네요.
천연 염색은 인생의 많은 것을 되찾아줬습니다.
이건 쑥이고요. 진짜 은은한 쑥 색깔이네요. 저는 이렇게 색깔만 봐도 재미, 좋아요. 그냥 어, 재밌는 게 아니라 행복해요. 진짜.
그렇게 무늬를 잡는 거예요?
네, 이게 쪼글이 무늬냐고? 네, 지금 뿌릴 거는 쪽이에요. 초록색이 나와요, 처음에. 그러면 공기 중에서 초록이죠. 노랑도 됐다, 초록도 됐다.
색을 입히면 입힐수록 새로운 색이 탄생하는 것처럼 삶의 풍경도 마음먹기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마당에 색색의 마음이 걸렸습니다.
아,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너무 좋아, 진짜. 음, 바람피야.
아니, 스카프 사이에서 머리 내밀어봐.
부부는 비로소 인생의 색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어느덧 저녁 시간.
엄나무 순이에요, 엄나무. 이게 사월 달에 한철이에요. 새순 올라오는 거 이렇게 따다가 이렇게 튀김도 하고.
뒷산에 먹거리가 넘치는 계절. 오늘 금철 씨네 밥상엔 반가운 봄맛을 차릴 건데요.
자기가 좋아하는 기-, 강낭콩을
응. 이거 다 넣자고?
넣고.
음. 이 맛있다는 호랑이 강낭콩? <laughs>
신랑이 너무 좋아해요. 그냥 해놓으면 이거 먹으면 저녁도 안 먹을 정도로 이런 걸 좋아해요. 자연 음식. 그래서 못생긴 애들 가운데다 넣는.
제대로 하시네요.
식구 많은 집에 시집와 안 만들어 본 음식이 없다는 금철 씨. 시어머니 방식대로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만능 요리사가 돼 있더랍니다.
짜잔, 개봉박두.
농주예요. 힘들었잖아요. 막걸리 한 잔 먹고 기운 내서 하라고.
음, 그때는
<laughs> 농사 질 때 먹는 술.
한때는 고달프게만 느껴졌던 시골살이. 하지만 살다 보니 그것도 다 웃으며 추억할 수 있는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다 같이 살아서 신혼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시-, 세월이 다 갔어, 진짜.
어, 네.
그간 집안 눈치 보느라 숨겨놨던 마음도 표현해보고 신혼의 재미를 뒤늦게 만끽해봅니다.
음.
노을빛 조명이 고택의 분위기를 더해주는 시간. 오늘 두 사람은 추억 여행을 떠날 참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자자자자. 이게 우리 진짜 처음에 연애할 때 같은 데야.
네.
만나서 첫 데이트 간 거야. 첫 데이트. 참, 연애라는 게 그런 거야.
어.
어, 자기한테 잘 보이려고 치마 입었지, 머리 파마했지, 사진 찍을 때 너무 좋아서 너무 웃었지. <laughs>
그 옆에 뭐예요?
어? 옆에 이거? 이 사람 편지야. 저한테 보낸 거.
아버님이 쓰신 거예요?
아, 네. 제가 썼는데요. 삼십 년이 지나가지고 내가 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
네.
진짜 삼십 년 지났네.
간직하셨네요.
예.
첫 편지니까.
보고 싶은 철에게.
<laughs> 너무 느끼하게 하지 마.
처,
그냥 해.
처음 쓰는 편지지만 왠지 기분이 설레고 국민학교 소풍 가기 전날처럼 부푼 가슴이다.
음.
우리 이제 서로 친구라는 굴레 안에 서로를 얽매고 살지 말고 그리고 서로를 아끼는 깨끗한 사랑을 한번 해보자고 주장하는 바이오. 네.
누가 연애 편지에 깨부수자 막 주장한다 이런 걸 써.
아.
좀 달콤하게 썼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근데 마지막이 중요하잖아요.
뭐?
철아, 예쁜 철아, 안녕. <laughs> 창선씀. 야, 너무 멋잖아.
거봐. 그러니까. 아우, 닭살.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하세요.
서툴지만 그래서 더욱 설레었던 첫사랑. 비록 주름진 나이가 되었어도 그때 다정했던 모습은 서로의 마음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분주해 보이는 아내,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여름도 다가오고 해서 남편 셔츠 하나 만들어 주려고요.
언제나 든든한 내 편이 돼준 남편에게 오늘은 먼저 마음을 건네볼까 합니다.
여보, 짜잔!
오, 너무
완성!
우와.
멋있다.
요거랑 요거랑 맞춰서 입어주세요.
오케이.
오늘은 최고의 모델로 변신하는 남편.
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울립니까? <laughs> 여보, 어때?
우와!
야.
오, 당신도 멋있다.
진짜 멋지세요.
아,
자기 너무 잘 어울린다.
커플룩이시구나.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 커플룩 한 번 입고 지금 처음이야.
한번 하자.
그지?
와.
그러네, 삼십 년 만에 커플티 입네.
<laughs>
<laughs>
그 시절로 돌아가 찰나의 행복을 즐겨보는 순간.
하나, 둘, 셋.
나왔어요?
네, 나왔어요. 우리 한 방만 찍어주세요.
그래야, 머리.
한 방이요?
네.
네, 전체로 나오게.
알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네.
처음 사진 찍었을 때의 포즈입니다.
네.
어설펐던 그 시절 수줍었던 첫사랑 기억 속에 그
오.
스물다섯 살, 조금은 서툴렀던 창선이와 금철이가 만나 진정한 사랑을 배웠습니다.
하죠.
나이 들수록 늘 생각하니까 진짜 고마워. 이 햇살 좋은 집에 앉아있게 해줘서 고맙고 자기가 내 남편이라 진짜 좋아.
지금까지 같이 살아줘서 고맙고 앞으로 달콤하고 사탕처럼 이쁘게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그거 몰라.
사랑해.
내 삶의 전부가 된 사람, 그대는 내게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입니다.